예, 논산 금산 계룡의 박우석 위원장입니다. 경제 파탄의 책임자가 누구지요? 누구지요? 안보 붕괴의 책임자가 누구지요? 누구죠? 외교 실종의 책임자가 누구지요? 지금 문재인 좌파 정권은 들어서면서 정치, 외교, 안보 어느 것 하나 잘 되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 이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우리 수많은 선열들이 목숨 걸고 피로 지킨 대한민국입니다. 이 대한민국이 여기까지 오기까지 어떻게 우리는 왔습니까? 열사의 나라 중동으로, 서독으로, 베트남으로 허리끈 졸라매고 오늘날의 대한민국을 우리는 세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붕괴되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이것을 막지 못한다면 우리 모두는 역사의 죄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다 함께 문재인 좌파 정권의 질주의 폭주인 공수처법을 함께 막아냅시다!